안녕하세요. 평안하게 지내고 계신지요? 이번 영상은 2021년 동대문교회 교회학교 여름행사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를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작년은 우리 동대문교회가 창립된 지 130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 교회학교에서부터 작년쯤까지 우리 교회 처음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교육교재로 만들어서 함께 나누면 좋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작년에 코로나 사태가 시작이 되면서 이 계획이 좀 지연이 되었었습니다. 올해도 물론 코로나의 영향이 굉장히 크게 있기는 하지만 이 교회학교 학생들, 특별히 이번 여름 프로그램부터 바로 이 내용을 전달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본 프로그램 내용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 교회 역사를 배워야 될까요? 바로 우리 신앙의 뿌리가, 우리 공동체 신앙의 뿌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신앙의 뿌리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이 동대문 교회에서 또 신앙의 역사를 새롭게 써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동대문 공동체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죠. 130년이라고 하는 아주 굉장히 긴 시간이 있었고 그 역사를 또 시작하신 분들의 헌신과 눈물이 또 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과 본질, 그리고 다음 세대가 그런 신앙의 유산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교육 프로그램은 유치부에서부터 청년부까지 동일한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부서별로 특별 활동이나 메시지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교회학교 학생들과 청년들에게 바로 이러한 교재를 우편으로 전달을 해 드렸습니다. 이 교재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진행을 해 나가면 되겠는데요. 이 교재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자 하는 그 웹사이트와 함께 연동해서 이 교재 내용을 공부를 하시고 자녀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좀 더 흥미있고 좀 역동적으로 교재 내용을 진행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름 행사가 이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우리 부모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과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한 자리에서 이 내용을 같이 공부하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시고 또 자녀들에게 신앙적인 중요한 메시지들을 전달해 주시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교재 내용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또한 어떻게 진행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교재는 특별한 줄거리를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믿음이하고 사랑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과거의 시간여행을 떠나면서 스크랜톤 선교사님의 사역을 체험하고 또 그 사역의 의미가 무엇인지 배워나가는 그런 과정으로 마련이 되었습니다. 믿음이와 사랑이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이 비행기에 쓰여진 편지를 받아들고 시간여행을 하게 되는데 그 가운데서 중요한 안내자 역할을 하는 미스터 X라고 하는 인물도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크랜톤 선교사님 가족도 이 교재에 굉장히 중요한 등장인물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줄거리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스크랜톤 선교사님의 사역이 어떠한 형태로 이루어졌고 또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 사역이 진행이 되었는지를 우리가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본 교재는 1과부터 4과까지 총 4개의 과로 이루어져 있고요. 각 과는 매 주일마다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 주중에 어느 때라도 천천히 우리 아이들과 학생들과 함께 진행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1과부터 3과까지는 윌리엄 스크랜톤 선교사님과 메리 스크랜톤 선교사님 가족이 어떻게 한국에 도착을 했고 또 그곳에서 어떠한 사역을 하셨고 또 동대문 교회를 어떻게 설립하게 되셨나 그 과정에 대해서 중심으로 나누게 되겠고요. 마지막 4과는 이 동대문 교회의 초기 담임자셨던 헐버트 선교사님과 벙커 선교사님의 사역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볼 예정입니다. 각 과가 마치게 되면 마지막에 내가 동후다, 내가 동대문 교회의 후예다 라고 하는 각 부서별 활동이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에 대한 안내, 그 다음에 메시지 영상을 업데이트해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이 자녀들과 함께 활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주 활동을 열심히 한 우리 학생들을 MVP로 뽑아서 시상할 예정인데요. 사실은 4주 동안 활동에 열심히 참여한 학생들에게 두루두루 모든 학생들에게 공평하게 시상할 예정이니 함께 좀 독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주 프로그램을 마친 이후에 퀴즈 대회 및 시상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공지도 나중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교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이 교재뿐만 아니라 바로 웹페이지를 통해서도 함께 진행해 나가시면 좋은데요. 웹페이지 주소는 www.scranton.or.kr입니다. 이 주소는 이 교재에도 포함을 시켜드렸으니까 스마트폰이나 혹은 컴퓨터로 접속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화면이 scranton.or.kr을 접속할 때 보실 수 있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시작하기를 클릭하시거나 핸드폰이면 터치를 하시면 바로 이 화면이 나오게 되겠고요. 1과 2과 3과 4과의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각 과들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해당 주일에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1과 내용을 중심으로 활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과를 여시면 이렇게 1과에 해당하는 이런 서브 메뉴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시작을 하시면 그냥 끝까지 쭉 이어서 하실 수가 있고요. 하시다가 중간에 멈추셨다가 나중에 다시 하실 때에도 그 해당하는 부분부터 다시 시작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목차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교재와 이 화면을 함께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스토리라인을 먼저 보시려면 바로 이제 공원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2021년 어느 화창한 여름날 집에만 있는 것이 좀 답답해서 오랜만에 사람이 별로 없는 공원에서 산책이라도 할 겸 밖으로 나왔다.
네, 이렇게 음성 지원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화면과 이제 음성을 함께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파악하시는데 더 입체적이고 또 흥미로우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을 누르시면 그 다음 장면들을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오랜만에 바깥 공기를 쐬니 기분이 한껏 좋아졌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믿음이와 사랑이가 어떻게 과거 여행을 떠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종이 비행기가 무심코 그 종이 비행기를 펴보니 일어날 수 없는 기호를 발견했다.
자, 이게 처음에 이렇게 이야기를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제 중간중간에 퀴즈가 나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일까?
어떤 퀴즈가 있냐면 첫 번째 유형의 퀴즈는 바로 그 과의 중요한 핵심 성경 구절을 이제 퀴즈로 맞히는 겁니다. 이 일과에서 우리가 어떠한 성경 구절을 함께 봐야 될까, 이제 요거를 이제 맞추게 되는 것이죠. 예, 종이 비행기가 날라서 펴보았더니 이러한 암호화도 같은 이제 쪽지가 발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풀까, 이런 교재 내용도 있고요. 이제 이 컴퓨터 화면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서 고민하면서 이제 푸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과 함께 이제 이 내용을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좀 머리도 쓰고 또 이야기도 나누면서 이제 퀴즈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힌트가 있습니다. 교재 내용이나 이제 이런 걸 보면 힌트가 있고요. 이 교재에서 직접 이 퀴즈를 해결할 수도 있고, 이 홈페이지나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퀴즈를 풀 수 있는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 힌트가 있습니다. 이 거울을 이용해 보자 라고 하는 거죠. 자, 첫 번째는 이게 시읒, 디귿, 히읗, 지읒인데 이게 초성 퀴즈죠. 바로 이 시읒, 디귿, 히읗, 지읒으로 시작하는 이제 성경책이 뭐냐, 이제 아이들한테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책의 이름이 뭐 이게 하나밖에 없죠. 바로 이제 사도행전 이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에 요 밑에가 이제 문제죠. 요 밑에는 뭐냐면 거울을 이용해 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네, 거울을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비춰보시면 이것이 대칭이 돼서 형상이 비춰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1장 8절이라고 하는 그런 모양이 나올 겁니다. 이거를 직접 거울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 컴퓨터나 이제 스마트폰을 보면 이제 해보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게 거울 효과를 이렇게 <laughs> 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매칭을 시키면 거울로 비춰진 대칭적인 이미지와 함께 결합이 돼서 1장 8절, 사도행전 1장 8절을 이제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진행하실 때 그냥 빨리빨리 진행하지 마시고요. 좀 더 고민하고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더 효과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답을 알았다면 이제 정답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사도행전을 입력을 하시면 되고 1장 8절, 그죠? 이렇게 정답 입력을 하시면 정답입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와 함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이렇게 성경 구절을 낭독을 해드립니다. 이 성경 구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기서 잠깐 스탑을 하셔서 아이들과 좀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의 사명이 무엇이고 우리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말씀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일과 내용은 스크랜턴 선교사님 가족이 선교의 결심을 하고 한국으로 오시기까지의 험난한 여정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그 먼 길을 감수하면서까지 왜 이곳으로 오셨을까? 여기에 대한 이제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좀 풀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예, 이제 이
아, 이 말씀이구나. 근데 왜 내 머리 위로 떨어진 것이지?
사랑이와 믿음이가 이제 시간 여행을 하게 되는, 예, 그러한 이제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 생각을 떠올리는 순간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졌다. 잠시 후 정신을 차려보니 주변의 풍경이 많이 달라져 있었다.
예, 이제 시간 여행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물포항을 이제 형상화한 그런 이미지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물포항이라고 한다면 이제 스크랜턴 선교사님 가족, 그 당시에는 해외 선교사님들이 다 이곳을 거쳐서 한국을 들어오셔야만 했죠. 바로 그러한 과거의 제물포항에 가서 이제 사랑이와 믿음이가 이제 스크랜턴 선교사님의 행적을 쫓아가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내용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내가 지금까지 봐왔던 내가 무슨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퀴즈입니다. 자, 두 번째 퀴즈 유형은 뭐냐면 선교사님에 관한 퀴즈예요. 선교사님의 행적과 선교사님의 사역에 관한 것이 두 번째 퀴즈입니다. 각 과별로 이렇게 두 가지, 하나는 성경 구절에 관한 퀴즈, 또 다른 하나는 선교사님의 사역에 관한 그런 퀴즈를 우리가 풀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아동부와 그다음에 중고등부 학생들에게는 이 교재를 보내드릴 때 이렇게 퍼즐 조각들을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웹사이트를 통해서도 진행이 되지만 이렇게 직접 뭐 퍼즐을 같이 맞춰가면서 함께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직접 퍼즐도 만들어서 보내드렸으니까요. 같이 실제로 퍼즐을 맞추면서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테트리스 퍼즐인데요. 이 테트리스 퍼즐 조각으로 이제 네모를 만들면 거기에 문구가 나오는데 그 문구가 무엇인지를 맞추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힌트가 있죠. 좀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여기 힌트를 보면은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스크랜톤과 한국 단어를 맞춰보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스크랜톤이라고 하는 글자를 이제 요거는 뭐 스마트폰이나 이제 컴퓨터로 하시면 마우스나 이렇게 터치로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스크랜 이렇게 한번 맞춰보는 거죠. 스크랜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을 맞춰보는 겁니다. 이렇게 좀 네모가 완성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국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는 어렵지 않게 이렇게 맞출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스크랜톤 1885년 한국에 도착하다, 이제 이러한 메시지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맞췄으니까 이제 답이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크랜톤 선교사님이 한국에 도착하신 해는 바로 아까 우리가 보았듯이 1885년 이렇게 맞출 수가 있겠죠.
스크랜톤 선교사님이라면 우리 동대문교회를 세웠던 선교사님인데 그러면 지금이 바로 1885년인가?
예, 이제 믿음이하고 사랑이가 지금 이 여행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스크랜톤 선교사님이 1885년 이 제물포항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셨는데, 바로 지금 우리가 그 시대에 있구나 이렇게 깨달은 것입니다. 다음을 누르시면
스크랜톤 선교사님은 어떻게 이곳으로 오게 되신 것일까?
네, 이제 여기서 질문하게 되는 거죠. 선교사님은 어떻게 이곳으로 오시게 되었을까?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질문을 하게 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한 안내가 이제 그 다음에 나타나게 됩니다. 요게 이제 한국에 오기까지 스크랜톤 선교사님, 그 다음에 또 함께 동행했던 아펠젤러 선교사님이 계신데요. 어떻게 이 선교의 결단을 하게 됐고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한국으로 오시게 되셨을까, 이것을 간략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웹페이지에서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해당하는 영상을 바로 여실 수도 있고요. 교재를 이용해서 하시길 원하신다라고 한다면 요즘 최신 휴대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카메라로 이 QR코드를 찍으면 바로 이렇게 바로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링크를 열면 요 QR코드를 통해서도 이렇게 영상을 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럼으로써 이제 뉴욕에서부터 샌프란시스코, 그 다음에 요코하마, 제물포까지 이르는 선교사님의 여정에 대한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영상의 스크립트는 요 교재 18면과 19면에 이렇게 스크립트를 적어놨으니까 이걸 함께 참고해 주시고요. 선교사님들이 어떠한 여정으로 이 제물포까지 도착을 하셨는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4개 영상을 다 보셨으면 마지막에 나는 동우다 라고 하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각 부서별 활동입니다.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그 다음에 청년부, 이렇게 메시지나 이 활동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이것을 열어보시고 각자 이제 자녀들, 특히 아동부하고 이제 중고등부는 미션이 있거든요. 그 미션들을 잘 해결하시면서 이것을 다 하셨으면 우리 각 부서 전도사님들에게 이것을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보고 또 시상도 하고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구성으로 우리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 특별히 신경을 잘 써주시고 우리 학생들과 또 이제 신앙에 대한 메시지도 함께 나누시고 대화도 하시면서 우리 동대문교회 역사를 함께 되새겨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교재 내용을 진행하시다가 혹시 궁금하신 것이나 어려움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각 전도사님들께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다시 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이 동대문교회의 긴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